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티비 모두싹 TV.
지금 이십오 년째, 예,
이십오 년이요? 와. 요즘 뭐 좀 새로운 뭐 변화나 이런 게 있나요?
특별한 변화는 없고, 예, 그 농협하고 싸우다 보니까 어, 단가를 워낙 많이 내려갖고, 그러면서, 예, 찾아 나선 게 싹이라는 거죠, 뭐.
어, 어. 왜 싸워요? 아. 싹이요?
예.
아, 모두싹?
예.
모두싹을 언제부터 여기서 판매하셨어요?
작년 팔월, 예, 팔월부터.
네. 사용하시게 된, 취급하게 된 이유가 있으시면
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었는데, 한 번, 두 번 써보다 보니까 그 전에 사용했던 황이란, 다른 황이란 존재보다는 뭔가 다르더라고요.
어떻게 다르신가요?
뭐, 약해 안 생기지, 뭐, 어디든 쉽게 사용할 수 있지, 뭐, 고온에서, 뭐, 감귤밭 같은 경우는 고온에서도 써도 아무 해가 없지.
원래 고온에서는 아무것도 안 쓰는 거 아닙니까?
고온의 천성 감귤 지역은 감귤에 꼭 써야 되고, 또 그 시기에 약을 살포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그걸 조금 비선하면서 하는데, 다른 그 전에 썼던 황에 대해서는 약해가 좀 많이 났었는데, 이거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작년 팔월 달부터 지금까지 하는데, 뭐 하우스 안에 깻잎, 상추 잠시 햇빛만 좀 가실 때 치면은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.
어, 이, 여기 제주 김녕 지역에서는 모두싹이나 캔마그나 이런 것들이 어디에 제일 많이 지금 사용되고 있나요?
저희도 마늘, 양파, 그리고 감자, 더덕, 뭐 엽채류 쪽으로. 예, 예.
엽채류. 어, 그렇게 사용 점점 늘고 있나요?
그죠. 무섭게 늘고 있는 것 같아 갖고 다른 약재를 못 팔 정도가 되니까.
손해 아닌가요? <laughs> 아니요.
손해가 문제가 아니고
네.
병만 안 와준다면은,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원래 같은 경우도 마늘, 양파 처음부터 써, 써보신 분은 계속 그렇게만 찾고 있고, 또 제가 주면서도 싹을 파는 게 병이 없어 지금까지.
어. 병해충 안 온다. 예방 효과가 크다는 건가요?
치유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나 저희들은 말수를 조금 세게 넣을 경우는 치유할 때는 좀 세게 넣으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집어준다는 기분으로. 작년 같은 경우도 감자 더덕하신 분들이 좀 최고로 뽑아냈죠, 물건을.
음.
그때는 꼭 싹을 첨가를 했으니까.
어, 모두싹.
예, 모두 싹.
음. 모두싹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죠, 대충?
아, 원래가 얼마, 얼마 정도 되지? 한 육, 육, 칠천 되나? 지금? 어.
이 가게에서만?
예.
올해, 올해 오 개월 동안?
그죠. 그 정도 될걸요?
어, 그러면 굉장히 많은 거네요, 매출이.
아니, 그 대신 다른 약재가 재고가 남아버리니까 문제죠.
<laughs> 큰일이네.
네, 큰일입니다, 지금. 그러니까 이거 재고 나, 남고 가갖고 내년에는 기존 관행 약재들을 많이 줄인다고 줄였거든요, 작년부터.
네. 네.
이거 이 약 모두싹 때문에. 그런데 그거보다 예상치보다는 더 많이 재고가 남아버릴 것 같아갖고.
다른 농약들이요?
네, 네.
그럼 전체적으로 농약 사용이 줄어드는 거네요.
줄어든 게 아니고 그냥 약을, 이 약을 써야 될 거, 관행 약재를 써야 될 거를 편한 이 모두싹으로 같이 얹어서 주니까, 그러면 뭐 두 병 들어갈 거 한 병 들어가면서 이걸 같이 들어가니까 비싸게 먹히지도 않고 효과는 효과대로 더 나오니까.
특히 제주도에는 모두싹이 어떤 작물에 잘 맞는다고 생각하세요?
아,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. 저희들은 밭작물 지역이라 갖고 뭐 지금 친환경 감귤 하시는 분들, 또 관행 감귤, 그리고 뭐 감자, 더덕, 마늘, 양파, 뭐 삼양 쪽으로 가는 뭐 시금, 저, 저 뭐 상추, 우리 김녕의 깻잎, 지금 하우스부터 밭작물은 다 포함되는 거죠.
음, 전천후로 다 사용되고 있는 거네요.
네.
네. 어느 작물이든지 다 상관.
어느 작물이든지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이걸 찾아 나서니까 사람들이 달라고 안 넣고, 지금 배추에도 지금 한창 지금 봄, 저 봄배추가 들어가고 지금 하는데 싹을 안 넣겠다 했는데도 아니 넣어달라고 오히려 그렇게 한다니까 써본 사람들은.
그러니까 온 사람들이 모두싹을 찾, 찾는군요.
에, 찾아요.
아, 그런 변화가 있었습니까? 지금까지 그렇게 뭘 구체적으로 달라고 하는 경우가.
아니요, 그런 쪽은 없었습니다.
아, 그 이 모두싹을 손님들이 와서 달라고 하는 경우는 처음이시라는 말씀이시죠?
이 제품에 대해서 달라고 하는 거는
어, 어떻게 알고 오시죠, 이분들이?
뭐 유튜브의 활용이 아주 큰 것 같고, 그리고 한두 사람 하다 보니까 또 파급 효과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걸 몸으로 느끼시나 보네요.
효자 품목입니다. <laughs>
아, 또 제주도에 와서 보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.
음.
육지에서 보는 것보다 제주도에서 모두싹을 보니까 더 반가운 것 같고.
하여튼 쓰신 분들은 다 좋다 하니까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계속 재구매가 일어나고 있는 거네요.
그죠.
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고.
무섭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, 저 생각에는. 이 한 약재 치고는 이렇게 많은 양, 이 짧은 기간에, 아직도 오월 달이면 겨울내랑 계속 십이월 달까지 써야 되는데, 양이 <laughs>
아, 딸려요?
마음대로 안 주네, 약. <laughs> 예, 안 와요, 안 와.
<laughs> 약이 안 와? 아, 큰일이네. 아, 앞으로 모두싹을 쓰실 분들한테 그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?
아, 모두싹 그냥 믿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믿고 한번 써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냥 믿고, 좀 불안하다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한번 써보고 나서는 옆밭하고 비교해 버리니까 차이가 느끼니까 여기뿐이 아니고 타 지역에 있는 분들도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나서는 오히려 제가 얹어드리는 기분으로 혹시 욕할 수도 있는데 알고 보면 금액상으로는 차이가 없는데 같이 얹어드린 게 그만한 효과가 있어 버리니까
예.
좀 약이 다르더라.